하나님 말씀 마태복음 이십오 장 삼십사 절로 사십 절까지 말씀이 되겠습니다. 마태복음 이십오 장 삼십사 절로 사십 절까지 말씀 함께 합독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때 임금이 그 오른편에 있는 자들에게 이르시되 내 아버지께 복받을 자들이여 나와 창세로부터 너희를 위해서 예비된 나라를 상속받으라. 내가 주릴 때 너희가 먹을 것을 주었고 목마를 때 마시게 하였고 나그네 되었을 때 영접하였고 헐벗었을 때 옷을 입혔고 병들었을 때에 돌보았고 옥에 갇혔을 때 와서 보았느니라. 이에 의인들이 대답하여 이르되 주여, 우리가 어느 때에 주께서 주리신 것을 보고 음식을 대접하였으며 목마르신 것을 보고 마시게 하였나이까? 어느 때에 나그네 되신 것을 보고 영접하였으며 헐벗으신 것을 보고 옷 입혔나이까? 어느 때에 병드신 것이나 옥에 갇히신 것을 보고 가서 뵈었나이까 하리니, 임금이 대답하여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가 여기 내 형제 중에 지극히 작은 자 하나에게 한 것이 곧 내게 한 것이니라 하시고. 아멘. 할렐루야. 오늘도 좋은 날입니다. 축복의 날이고 기적의 날입니다. 어젯밤에 눈이 와서 아직도 길에 눈이 있고 얼어붙은 땅이 미끄럽기도 한데 이런 날 새벽이면 휠체어 타고 오시는 권사님, 아, 어떻게 오실까 그냥 마음이 저립니다. 막 때로는 막 비고 비가 오고, 오늘은 비가 와서 못 오실 텐데 그래도 보면 와서 계세요. 막 뭐 지팡이 들고 오시는 막 구십이 넘으신 권사님도 그냥 오시고, 이런 걸 보면 정말 하나님의 사랑을 누가 끊을 수 있겠느냐. 아니요. 이 추위와 미끄러운 길, 이 어두운 길을 휠체어 또는 지팡이 들고 오실 수 있는 것은 하나님의 사랑인 줄로 믿습니다. 오늘 특별히 정말 나올 수 없는 상황 가운데도 불구하고 오늘 이 자리에 나오셨다면 그것은 몸이 아니라 마음이고 정성이고 눈물이고 신앙의 고백이라 주님께서 기억하실 것을 믿습니다. 오늘 성교구에서 찬양을 너무 열심히 잘하셨는데 그 준비하는 시간과 오늘 찬양의 모습도 하나님께서 받으신 것을 믿습니다. 자, 여기서 한번 축복하십시오. 메리 크리스마스! 행복한 성탄절이 되기를 원합니다. 할렐루야. 왜냐하면 성탄절이는 달랑 그날 하루 메리 크리스마스하고 끝나는 것이 아니라 미리 준비하셔야죠. 그래서 미리 크리스마스도 있어야 돼요. 미리 성탄을 준비하고 생각하고 감사하고 고맙고, 우리가 마치 동방박사처럼 크리스마스 성탄절 예물을 준비한다면 미리 준비하는 거죠. 미리. 당일날 아침이 아니라 마치 동방의 박사들처럼 오래전부터 별을 보고 메시아의 탄생을 정말 기다리고 또 기다리고 고대하며 그 메시지를 받고 계시를 받고 나왔던 것처럼, 찾아왔던 것처럼, 준비했던 마음을 정성껏 쏟았던 것처럼 크리스마스에는, 크리스마스를 앞두고 크리스마스 날에는 사실 우리의 모든 마음과 정성과 눈물이 주님 앞에 정말 아름답게 고백되어야 되리라고 믿습니다. 저는 아직도 크리스마스가 다가오는 십이월 달이 되면 가슴이 떨립니다. 아주 어렸을 때부터, 제 기억에는 뭐 초등학교도 안 들어갔을 때부터 교회에서 크리스마스만 되면 성극을 준비하고 또는 뭐 여러 가지 찬양을 준비하고 일동을 준비하고, 이게 크리스마스만 되면 항상 연례적인 행사이기도 하지만 기대가 됐어요. 당일날 하는 것은 굉장히 떨리고 어, 무섭기도 하고 그렇지만 준비하는 과정은 굉장히 기억 속에 남습니다. 사실상 크리스마스 때 우리 중고등부 또 뭐 교학교 학생들이 행사가 아니죠. 이거는. 이거는 그 아이들에게 평생의 머릿속에 예수님의 탄생에 대한 평생의 아름다운 추억과 기억과 신앙의 고백을 새겨두는 것입니다. 저는 지금도 그래서 어렸을 때에 크리스마스를 앞두면 혼자 찰싹 부른 타이즈, 지금 생각하니까 타이즈였어요. 초등학교 때 같은, 초등학교도 아니야, 두 손 옛날 이렇게 하고 그냥 혼자 특송했었던 기억이 아직도 그냥 눈앞에서 서른서른하고, 동방박사도 해보고 목자들도 해보고, 목자가 제일 수입이 짤짤했어요. 추운 겨울에 목자들이 모여갖고 그때는 이제 빵을 나눠주더라고. 동방박사도 빵 없고, 예수님, 아기 예수는 더 없고, 그리고 뭐 요셉, 마리아 먹을 거 없는데 이 목자들은 연습할 때마다 삼립 크림빵을 줬습니다. 아이고 춥네. 여보게 자네는 어떤가? 나도 춥네. 자네 좀 먹을 걸 가져왔나? 내가 가져왔지. 그러면서 빵을 싹 삼립 크림빵을 꺼냈네. 여보게 나 좀 나눠주게. 그럼 그래 그래 우리 나눠 먹세. 그러면서 목자들만 나눠 먹었어요. 그래서 가장 인기 있는 것은 목자였습니다. 예. 예수를 한 적이 있어. 예수님이 아니라 요셉을 한 적이 있어요. 요셉. 요셉을 했는데 그렇게 썩 마음에 안 드는 마리아를 옆에 세워놔서 별로 표정이 안 좋았어요. 아주 성질이 고약한, 평소 나를 괴롭히는 마리아를 옆에 갖다 놓고, 예수는 이제 인형을 갖다 놓고, 요셉은 대사가 없습니다. 요셉이 할 얘기가 없잖아요. 뭐 동방박사 와서 뭐 목자들 와서 절하고 다 가면 뭐 하냐면 고개만 음 고개만 하나 있어요. 하나 있는데 마리아에게 여보 날씨가 추우니 빨리 들어갑시다. 그리고 들어가는 거였어요. 그래서 대사가 없어서 편하긴 했는데 빵을 먹는 수입은 없었어요.
여러분, 근데 어렸을 때 했던 그런 기억들이 평생 지금도 기억하잖아요. 크리스마스가 되면 설레게 한단 말입니다. 물론 빵 때문에 설렌 것은 아니고 그 모든 추억들이, 그 기억들이 머릿속에 성탄절에 대한 기대감을 갖게 한다는 거예요. 여러분 어떠십니까? 우리 아이들의 마음속에 이런 아름다운 하나님 안에서의 추억들과 기억들을 많이 새겨놓는 것을 교육이라고 말하고, 사람은 추억과 기억에 의해서 행복하기도 하고 추억과 기억에 의해서 마음이 아프기도 합니다. 그래서 어떤 행복, 행복론 학자는 말하기를 인간의 행복은 뭐냐? 아름다운 기억과 추억이다. 여러분 언제 행복합니까? 가만히 앉아서 옛날 행복했을 때 아름다운 추억을 생각하면 막 올라와요. 와, 그때 참 좋았지? 몸이 행복한 기분이 막 올라와요. 근데 막 끔찍했던 기억이 떠오르는 순간 어떻게 해요? 세월이 수십 년이 지났는데도 아 그때 아, 너무 힘들어. 그러면 지금 우리 마음은 행복이 없어지고 순간 마음이 슬퍼지고 불행해지는 거예요. 그래서 인생이란 뭐냐? 이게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여러분. 삶을 살아가면서 아름다운 추억들을 자꾸 만들어놔요. 그 세월이 이 사람은 행복해. 지금 당장 힘들고 어려워도 아름다운 추억이 많은 사람은 늘 행복해요. 행복한 기운을 생각하는 거예요. 그런데 아무리 뭐 고래 등골 같고 뭐 모든 게 부족함이 없어 보여도 이 기억이 늘 슬프고 아프고 힘들고 고통스러운 기억을 늘 가지고 있으면 행복할까요? 행복하지 않을까요? 행복하지 않아요. 왜? 겉으로 보는 거하고는 달라요. 그 사람의 추억은 늘 아파요. 속상하고 힘들어. 그러니 얼굴이 이렇게 될 수밖에 없죠. 그래서 사람의 얼굴을 보면 그 사람이 행복한지 안 행복한지를 알 수가 있어요. 그 사람이 아름다운 추억을 지금 가슴에 품고 사는지 아니면 아, 내가 힘들고 어려워서 난 맨날 이래, 이런 이렇게 하고 살아가는지는 그 마음속. 그래서 사람의 생명은 어디서 나온다? 마음에서 나오는데 그 마음에 뭐가 들었냐면 추억이 들었어요. 기억이 들었어요. 예수 믿는 사람이 행복할 수밖에 없는 이유, 성경은 온통 하나님의 추억이에요. 하나님의 기억이란 말이죠. 하나님 말씀을 주야로 묵상하고 그것을 삶과 지켜가는 왜 그런지 이제 알았어. 성경을 많이 묵상하고 말씀을 듣고 설교를 듣고 찬양을 하고 기도를 하면요, 우리 속에 하나님에 대한 기억들이, 하나님에 대한 추억들이 꽉꽉 채워져, 꽉꽉. 그러니까 어떻게 돼요? 가만히 앉아서도 힘들고 어려워도 말씀의 추억이 빵, 모세, 말씀의 추억 다윗, 말씀의 추억 엘리야, 말씀의 추억 뭐 노아, 믿음의 선배들의 추억이 확 들어와서 나를 확 사로잡으면 어떻게 될까요? 할 수 있다, 해보자, 하면 된다. 결국 우리는 천국에 대한 소망을 가지고 하늘을 가는 이 길이 고달프지 아니하는 축복의 날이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 옆에 분에게 한 번 더 여러분이 선곡하시는 거예요. 여보게, 유대 땅 베들레헴에 메시아가 탄생했다는데 맞, 맞나 하고 물어보세요. 혼자 계시면 여보게, 유대 땅 베들레헴 땅에 메시아가 탄생했는데 그게 맞나 하고 물어보세요. 그럼 한번 이렇게 대답해 주세요. 그렇소 맞소? 메시아가 탄생했다네. 그래서 생긴 말, 그래서 생긴 말이 뭐라고요? 크리스마스요. 크리스마스는 그냥 크리스마스 하면 안 되고요. 메시아가 탄생했다는데 그게 맞소? 그래서 그렇소 맞소 하면서 메시아의 탄생이 막 흥분되고 기다리고, 그럼 우리도 가봅시다, 이런 마음으로 늘 하나님 앞에 나오는 설렘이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한번 따라 하실까요? 크리스마스의 정신. 네, 바꿀까요? 그렇소 맞소의 정신. 네. 여러분, 이번 특별 새벽 예배 동안은 크리스마스를 앞두고 성탄절이 있는 십이월 달에 그 단편 소설이지만 크리스마스와 연결되어 있는, 그러니 당연히 복음에 다 들어갈 수밖에 없고 사랑이 들어가 있는 그런 아름다운 소설들의 이야기를 배경으로 해서 그 속에 담겨져 있는 하나님의 말씀과 메시지가 어떻게 우리의 삶 속에 적용되는지를 함께 살펴보기를 원합니다. 어제는 크리스마스 캐롤이라고 하는, 기억하시죠? 존과 델라라고 하는 한 가난하지만 정말 사랑했던 한 부부가 가장 소중한 것을 내어주고 상대가 가장 행복하기를 원했던 그것을 선물이라고 말한다. 받았느냐 안 받았느냐, 그것을 쓸 수 있느냐 없느냐, 그게 중요한 것이 아니라 서로에게 가장 소중한 마음이 전해지니까 그것을 선물이라고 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가장 소중한 선물을 주셨고, 우리의 신앙은 다른 말로 바꾸면 하나님께 나중에 천국 가서 드려질 무엇이다? 선물이죠. 선물입니다. 달란트의 비유 보면 종들이 주인이 먼 곳에 갔다 다시 올 동안 그들은 달란트를 준비했지만 사실은 뭘 준비한 거예요? 주인을 위해서 선물을 준비한 거예요. 다섯 달란트, 두 달란트를 남긴 달란트가 문제가 아니라 내가 지극히 적은 일에 나를 위해서 충성을 했구나. 달란트가, 주인이 지금 달란트, 도, 아이고 다섯 달란트 남았네. 아이고 우리 창고에 채워진 달란트가 아니라니까요. 나를 위해서 주인도 없는데 올 때까지 누가 뭐라고 시키는 사람도 없는데 열심히 일해줬어. 그걸 보니까 어떤 마음이 들어요? 주인이 내가 더 큰 거 맡겨도 되겠다. 너. 내가 너 이거 하는 걸 보니까 지극히 적은 일에 충성한 걸 보니까 내가 더 큰 걸 맡겨도 되고 너는 나하고 내 주인의 즐거움에 참여하자. 선물은 상대방의 마음을 기쁘게 하는 것입니다. 한 달란트 받은 사람이 그대로 남겨놨을 때 한 달란트 더 안 남기기 아까워서가 아니라니까요. 마음이 없는 거예요.
마음이 없잖아요. 그러니 이 사람에게는 더 많은 걸 맡겨도 의미가 있어요, 없어요? 의미가 없어요. 그거라도 내놔라. 넌 안 되겠다. 너는 지극히 적은 일에 충성하지 않았어. 그래서 내 주인의 즐거움에 참여할 수가 없단다. 그러니 어떻게 해야 돼? 너는 밖으로 쫓겨나서 슬피 울며 이를 갈미 있으리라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살아있는 이 수명, 살아있는 생애는 무엇을 준비하는 시간일까요? 선물을 준비하는 시간입니다. 마치 동방박사처럼 메시아가 다시 오실 때 그 메시아 앞에 우리가 기름, 기름을 준비하던 등불을 준비하던 그 선물을 준비하고 주인이 왔을 때 결산하고 회개할 때 우리가 이렇게 주님, 주님 앞에 드릴 선물을 준비했습니다 라는 것이죠. 그 선물의 내용은 각자 마음에 달렸겠지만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우리의 마음입니다. 오늘은 여러분 혹시 글자 그대로 글자 그대로 크리스마스가 담겨져 있는 캐롤이라고 하는, 한번 따라 하시겠어요? 크리스마스 캐롤. 이렇게 얘기하면 어? 무슨 내용이지? 저자는 찰스 디킨슨이라고 하는 사람인데 여기까지 해도 무슨 내용인지 잘 모릅니다. 크리스마스 캐롤에 하는 주인공 얘기를 하면 아하 합니다. 주인공은 영감입니다. 무슨 영감일까요? 스크루지 영감입니다. 스크루지 영감 그러면 아, 얘기가 잠시 떠오르죠. 이 스크루지 영감은 아주 지독한 구두쇠로 상징되는 사람입니다. 이 사람은 너무 힘들고 어렵게 살아서 나름 자수생활을, 자수성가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 사람은 아주 지독하게 아끼는 사람이라 자기를 위해서도 쓸 줄 모르고 다른 사람을 위해서도 절대 쓸 줄을 모릅니다. 이 사람은 남들이 크리스마스 때 노는 것을 아주 못마땅하게 생각하는 사람입니다. 미국 같은 유럽 같은 경우에는요, Easter holiday는 이 부활절 또는 크리스마스 이 홀리데이는 일주일씩 놀아요. 일주일 축제하고 파티하고 휴가 가고 일주일씩 해요. 우리나라는 딸랑 하루에 딸랑 하루. 네. 근데 이 스크루지 영감은 어떻게 했냐면 유럽은 일주일씩 놀아야 되는데 하나밖에 없는 직원에게 너는 내일 하루 그냥 저녁 들어가고 칠면조 뭐 식사하고 어떻게 다음날 출근해. 그래갖고는 지독하게 휴가도 안 주는 사람입니다. 그러니까 아주 그냥 아주 지독한 사람으로 알려진 사람이고 크리스마스에 유일하게 투덜대는 사람은 스크루지 영감입니다. 왜 일주일씩 쳐놀고 앉았어? 그냥 언제 이래 언제 이러면서 딸랑 하루 직원에게 주고 하루 쉬는 것도 못마땅하게 살거든. 스크루지 영감이 어느 해 크리스마스 때에 집에 가서 잠을 자려고 누웠습니다. 그 집은 자기 친구가 살다가 죽는 바람에 자기에게 넘겨준 집인데 그날 밤에 자기 친구가 온몸에 쇠사슬에 감기고 발목에 쇠가랑과 손목에 쇠가랑을 차고 완전히 험성궂은 모습의 유령으로 그 밤에 나타납니다.
아니, 자네가 웬일인가 했더니 내가 평소에 사는 동안에 남을 돌보지 않고 그리고 착한 일을 하지를 못하고 오롯이 그냥 내 목숨을 놓고 살았던 모양인데 내가 이렇게 지옥에 가서 이 모습이 됐네. 오늘 밤에 자네에게 세 명의 유령이 나타날 것인데 마음의 준비 단단히 하고 있게. 그리고는 사라졌습니다. 열두 시가 땡치고 이제 한 시가 다가오니까 첫 번째 유령이 나타났습니다. 모습은 어린아이인데 머리는 백발을 하고 있는 한 어린아이인데 이름하여 과거의 유령이었습니다. 과거의 유령이 이 스크루지 영감을 가지고 과거 여행을 떠납니다. 춥고 어두운 방에 홀로 홀로 있는 한 어린아이가 보입니다. 자기 자신의 모습이었습니다. 길거리에서 구걸하고 동냥하면서 어떻게든지 움켜쥐고 살아보려고 몸부림치는, 자기를 도와주고 착하게 했던 모든 사람들이 나중에 좀 도와주려고 했지만 그걸 매몰차게 뿌리쳐고 나갔던 외롭고 고통스럽게 자란 자신의 모습, 매몰찬 자신의 모습을 바라봅니다. 두 번째 유령은 현재 유령이 나타납니다. 현재 유령을 보니까 자기 자신의 현재의 모습, 모든 사람이 크리스마스에 기뻐하고 감사하는데 크리스마스를 투덜대고 왜 이렇게 노느냐고 하고 직원들에게 한 명에게 딸랑 하루 휴가 주고 오라 그러고 한 번도 직원들에 대해서 신경 써본 적도 없고 다른 사람 이웃을 신경 써본 적도 없고 이 드넓은 지구 땅에 홀로 사는 것처럼 그렇게 외롭게 살아가는 자신의 모습을 발견합니다. 결정적인 것은 세 번째 미래의 유령이 나타납니다. 미래의 자신의 모습을 보여주는데 초라한 어떤 장례식장에 차디차게 식어있는 시신이 있는데 사람들이 와서 그 시신이 입고 있는 옷조차 다 벗겨가고 아무도 시신을 옆에서 장례를 치러주는 사람도 없이 홀로 쓸쓸히 있는 관을 하나 보게 됩니다. 관뚜껑이 열려지고 나서 그 속에 있는 모습은 바로 자기 자신의 장례식이었습니다. 굉장한 충격을 받습니다. 평소 자기밖에 모르고 살았던 마지막 최후가 아무도 자기를 돌봐주지 않는 것입니다. 충격을 받고 거기서 그 미래 유령을 붙잡고 울부짖습니다. 내 지나온 삶이 이렇게 차디차고 냉혹한 삶이었다는 사실을 내가 다시 깨닫게 알았다고. 나를 다시 한 번만 살려달라고. 내가 크리스마스, 아주 유명한 단어가 나옵니다. 크리스마스 정신을 가지고, 크리스마스 정신을 가지고 새롭게 살겠다고 울부짖으면서 몸부림치다가 꿈에서 깨어납니다. 다음날 아침 스크루지 영감은 더 이상 지독한 구두쇠가 아닙니다. 어딜 찾아갔을까요? 어려서부터 함께 자라면서 자신을 도와줬던 사람들에게 매몰차게 뿌리쳤던 그 사람들을 하나하나 찾아다니면서 마음을 전하기 시작을 합니다. 그리고 직원의 가정에 찾아가서 하루가 아니라 일주일을 푹 쉴 수 있도록 쉴 수 있도록 가족들에게 선물을 전해주고 직원에게 휴가를 허락해 줍니다. 그리고 이웃의 모든 사람들을 찾아다니면서 인사를 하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Merry Christmas, Merry Christmas, 예수님의 탄생의 인사를 그들을 찾아가면서 얘기합니다. 주위 사람들은 이렇게 생각합니다. 마침내 돌았나 봐.
마침내 돌았나 봐. 왜냐하면 전혀 그러지 않았던 사람이 그렇게 행동을 하니까 이웃은 깜짝 놀랍니다. 그러나 스크루지 영감은 더 이상 외롭지 않습니다. 마음의 행복함을 가지고 이렇게 고백합니다. 주님, 나는 크리스마스 정신으로 새롭게 태어났습니다. 이제 나는 이 크리스마스 정신을 가지고 살아가겠습니다. 이게 바로 스크루지 영감이라고 하는 크리스마스 캐롤의 그 영감의 고백이었습니다. 거기서 주목되는 단어가 바로 크리스마스 정신이라는 단어입니다. 사람은요, 우리 크리스찬들은요, 영적으로 늘 성령 충만도 외치지만 정신도 똑바로 새겨져야 되는데 그 정신이 뭐냐? 크리스마스 정신이에요. 크리스마스 정신은 무엇일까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선물로 주신 그 하나님의 은혜를 가슴에 기억하는 것이 크리스마스 정신입니다. 메시아가 탄생한 것이 우리하고 무슨 상관이 있습니까? 하나님이 가장 소중한 걸 우리에게 주셨다는 것이죠. 그러니 어떻게 했으면 좋겠어요? 너희도 이 땅의 삶을 살면서 나누어 주고 살아. 이게 바로 크리스마스 정신입니다. 받기만 하고 사는 것이 아니라 어떻게 하고 살아라? 받은 것을 나누어 주며 이웃을 돌보아 주며 살아가라는 것입니다. 믿으십니까? 우리가 받은 것은 예수 그리스도 메시아를 받았죠. 가장 소중한 것을 받았죠. 그리고 주님께서는 우리에게 어떻게 살기를 원하냐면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해서 누구를 사랑해요? 하나님을 사랑해요. 그분이 우리에게 원하는 거예요. 우리를 사랑하셔서 메시아를 주셨어요. 아기 예수가 아니라 하나님 생명 자신을 주셨어요. 이게 성탄절이에요. 성탄절에는 정신이 담겨 있어요. 우리를 사랑하셔서 가장 소중한 것을 내어주시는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를 찾아와 주신 거예요. 예수를 믿는 사람은 그 사랑을 받은 사람이죠. 그 사람은 어떻게 살아야 되느냐? 그 정신을 가지고 살아야 되는데 우리는 어떻게 사느냐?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어떻게? 누구처럼? 내 몸처럼, 내가 소중한 것처럼, 나를 아주 위해서 끔찍이 생각하는 것처럼 어떻게 이웃을 돌보며 살아가기를 누가 원하신다? 하나님이 원하는 거예요. 제가 원하는 것도 아니고 순복음교회 성도는 이렇게 살아야 된다가 아니에요. 하나님이 원하세요. 이것이 율법이고 선지자다. 구약과 신약에 통틀어서 하나님의 마음이다. 자, 오늘 본문으로 바로 들어가겠습니다. 마태복음 이십오 장, 제가 성구를 정리를 해 많이 했어요. 마태복음 이십오 장으로 바로 갈 수 있을까요? 본문을 띄워봐 주세요. 마태복음 이십오 장. 자, 보십시오. 크리스마스 정, 이게 마태복음 이십오 장에 나오는 천국에 대한 세 가지 비유의 마지막 양과 염소의 비유인데, 이 비유 속에서 크리스마스 정신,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크리스찬들의 정신이 이 성경 속에, 이 구절 속에 요구되고 있습니다. 그때 임금이, 임금은 다시 말할 것 없이 다시 오실 예수님을 말합니다. 재림하실 예수님을 말합니다. 임금이 그 오른편에 있는 자, 사실상 오른편 왼편은 중요하지 않는데 성경에 보면 오른편에 있는 건 약간 의롭다. 우리도 오른팔 많이 쓰잖아요. 오른쪽에 있으면 오른, 좀 옳다라는 생각이 들고 왼쪽에 있으면 옳지 않다. 이걸 구분해서 쓰는 건데 사실은 뭐 좌우가 중요한 건 아니지만 성경은 양을 대해서 이렇게 말하죠. 그 오른편에 있는 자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오른편에 있는 자에게 이르시되 뭐라고 말할까요? 내 아버지께. 메모해 놓으실 필요가 있고요. 하나 잘라서 일 번, 이 번, 삼 번으로 적어 놓으실 필요도 있습니다. 내 아버지께 뭘 받아요? 복을 받을 자들이요 라고 말했습니다. 아시는 것처럼 이 사람들은 양과 같은 염소고 지극히 작은 자를 돌봤던 사람들입니다. 근데 이 사람들에 대해서 왕이 오셔서, 예수님이 오셔서 이렇게 축복을 선언합니다. 너희는 내 아버지께 복을 받을 자들이다. 두 번째, 나와서 창, 이미 오래전에 창세로부터 너희를 위해서 예비된 나라를 뭐해라? 상속받으라. 이게 두 가지 미래적인 사건이죠. 복을 받을 자들이라, 상속을 받을 것이다. 그 다음 절에 보면 이렇게 말하죠. 내가 주릴 때 너희가, 이유를 말하는 거예요. 내가 주릴 때 너희가 먹을 것을 주었고, 목마를 때 마시게 하였고, 나그네 되었을 때 영접하였고, 헐벗을 때 옷을 입혔고, 병들었을 때 돌보았고, 옥에 갇혔을 때 와서 보았느니라. 이에, 여기까지 했죠. 도왔느니라. 이에 의인들이 대답하여 이르되 주여, 우리가 어느 때에 주께서 주신 것을 보고 주신 걸 보고 음식을 대접하였으며 목마르신 것을 보고 마시게 하였나이까. 모른다는 거죠 지금. 자기들은 일부러 의도적으로 내가 이렇게 해야지, 이걸 많이 쌓아 놓아야지, 이렇게 한 것이 아니에요. 다시 말해서 전혀 가식이 없고 의식이 없고 의도가 없어요. 계산이 없다는 거죠. 그럼 도대체 뭘 갖고 그렇게 했을까요? 정신이죠, 정신. 정신이 정신. 정신이 삶이 된 거죠. 삶이 된. 그 정신은 무슨 정신이냐? 크리스마스 정신이에요. 다시 말해서 내가 큰 은혜를 내 안에 예수님이 탄생하셨잖아요. 오셨잖아요. 나를 크리스찬으로 만들어 주셨잖아요. 내가 받은 은혜가 감사하면 어떻게 살아야 해요? 나의 남은 생애가 받은 은혜에 감사하면서 주위를 돌보며 살아간다. 아주 지극히 작은 거라도 되는 거예요. 그냥 찾아가 주는 것, 만나주는 것, 밥 한 끼, 물 한 모금, 그냥 손 한번 잡아주고 따뜻하게 배려해주고, 그리고 서로 힘들 때 격려가 되어주고 같이 기도해주는, 그냥 내가 받은 사랑으로 상대방의 마음을 만져주는, 이거면 된다는 거죠. 더 나가서 능력 있으면 더 크게 많은 것을 할 수 있으면 좋고요. 결국 이 모든 것이 무엇이냐면 누구를 위해서 하는 것이다?
예수님을 위해서. 이게 놀라운 거죠. 예수님을 위해서 하는 것이다. 유럽에서 있었던 한 이야기가, 어느 날 왕이 사냥을 나갔다가 비를 너무 쫄딱 맞았어요. 너무 쫄딱 맞아갖고 그 옆에 있는 한 집을 찾아가서, 커다란 귀족의 집을 찾아가서 문을 두드리고 나에게 우산을 좀 하나 달라. 그랬더니 비를 맞고 쫄딱 맞은 행색을 보니까 마치 그냥 물에 빠진 새양지 같고 귀찮은데 하인을 시켜서, 아이 우리 귀찮으니까 딴 데 가보라고요. 딴 데 가보라고. 그래서 왕이 그, 그 집에서 문전박대를 당했어요. 그냥 당장 화가 날 텐데 옆에 있는 부하들이 군사를 부를까? 아니다, 아니다. 밤늦게 비 먹고 온 내가 잘못이지. 그러면서 다른 옆집에 가난한 농부집을 찾아갔습니다. 내가 비를 쫄딱 맞고 하는데 우산을 하나 빌려주시오. 아, 그랬더니 자다 말고 나온 그 농부가 자기 집에서 가장 좋은 우산을 빌려줍니다. 내가 다음에 와서 꼭 갚겠소. 그리고 갔어요. 나중에 왕의 큰 어가 같은 큰 마차가 와서 큰 상금을 그 농가집에 갖다 주는 거예요. 귀족이 보고 배가 아파서 도대체 무슨 일이냐고 했더니 얼마 전에 이 집에 와서 왕이 우산을 빌려갔다는 거예요. 그때 귀족이 땅을 치면서 막 우리 집에 더 좋은 우산이 있는데 막 금맥기 칠하고 막 우산했는데 다 왕이라고 말을 했어야지. 왕이 말을 안 해갖고 내가 안 했다고 땅을 치더라는 거죠. 물론 그냥 지나가는 얘기처럼 드리지만 예수님은 그렇게 찾아오는 거죠. 전혀 이분이 예수님이라고 생각을 못할, 아주 가난하고 헐벗고 연약하고 아이 귀찮게 왜 이래 하는 사람으로 찾아올 수 있습니다. 그리고 나중에 성경 이야기는 이렇게 말합니다. 내가 그 집에 갔을 때 그 집에서 나를 문전박대했던, 내가 그 집에 갔는데 그 사람은 나를 기꺼이 자기 시간을 내주고 그리고 가장 소중한 제일 좋은 우산을 나한테 내어주었다는. 오늘 성경 이야기는 바로 그와 같은 이야기죠. 그래서 마지막 절 사십 절 볼까요? 마지막 절. 임금이 대답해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가 여기 내 형제 중에서 지극히 작은 자 하나에게 한 것이 곧 내게 한 거다. 이 말을 뒤집어 말하면 이게 크리스마스 정신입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은 지극히 작은 우리를 찾아오셨잖아요. 나까지, 나까지 찾아오셨잖아요. 그러니까 지극히 작은 나까지 찾아오신 예수님을 기억한다면 우리가 지극히 작은 자 하나를 소홀하지 아니하고 그가 정말 힘들고 어려울 때 손 한번 잡아줄 수 있는 크리스마스의 정신에 크리스찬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